저희가 뭐부터 시작할 거냐면 혼동되는 분사 형용사라는 얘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이 말 자체가 무슨 의미인지 설명을 드리고 그런 다음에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사 형용사라는 거, 다시 말하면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쵸? 현재 분사라는 거는 ing를 붙이는 거고 과거 분사라는 건 ed를 붙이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요렇게 붙여서 뭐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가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얘를 어디다 붙이는 건가요? 동사에다 붙이는 거죠. 그쵸? 그래서 동사가 하나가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첫 번째로 하는 동사가 bore라는 단어가 될 거라고요. 자, 요렇게 bore라는 단어, 얘가 뭐가 돼요? 지루하게 만들다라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ing를 붙이면 어떻게 돼요? 지루하게 만들어지는 되는 거, 만들어주는 이게 되는 거고, 여기다 ed를 붙이면 지루하게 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얘는 ing니까 무슨 느낌? 능동의 느낌인 거예요. ed니까 얘는 무슨 느낌이에요? 수동의 느낌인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니까 능동의 느낌과 수동의 느낌을 가져서 ing나 ed를 썼기 때문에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하냐면 분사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얘를 동사라고 시작 생각을 별로 안 해요. 그렇지 않나요? boring. 그럼 얘는 그냥 뭐라고 생각해요? 형용사다. 이러지 않나요? bored. 얘도 뭐라고 해요? 형용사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얘한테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동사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동사를 잘 안 써요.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that bores me 이런 말을 익숙하게 안 쓰죠. That tires me 이런 말 잘 안 쓴다라고요. That disappoints me 이렇게 잘 안 쓰죠. 우리한테 익숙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모든 동사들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 동사들이 있고 그 동사에다가 ing나 ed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었고, 그래서 얘네들이 트글트글해요. 그래서 이것들을 오늘하고 다음 시간하고 이렇게 해서 웬만한 건 잡아드릴 건데, 뭐를 분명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각각의 의미가 뭔지 아셔야 되고, 그리고 언제 써야 되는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휘들이 비슷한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창피하게 하는 하면 드글드글하고, 그런 다음에 당황한 하면 드글드글하고, 무서운도 드글드글하고 이렇게 많은데 각각의 어떤 어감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아놓으실 거는 언제 ing 쓰고 언제 ed를 쓰는 거죠. 그렇죠? 자, 얘는 능동수동의 의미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뭐고 사물이 뭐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쵸? 의미적으로 능동이란 얘기는 뭐예요? 그거를 그 감정을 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자, 수동이라는 건 뭐가 돼요? 그 감정을 받는 걸 얘기를 한다라고요. 그래서 사람한테 ing를 쓸 수 있어요. 어떤 친구일 수 있어요? 지루하기 그지없는 친구 있어요. 걔랑 있으면 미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나는 지루하게 되죠. 걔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요? I am bored 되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무지하게 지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e is a boring person. 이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둘 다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뭐 생각하시면 안 되냐면 사람은 ing고 사물은 ed고 이런 게 아닌 거예요. 언제나 주는 주체는 뭐가 되고 ing고 그 감정을 느끼는 거는 ed고 이런 식으로 가셔야지 여러분이 틀리지 않게 문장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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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는 건데 어떤 틀로 가져갈 거냐면 일 번에서 사 번을 가지고 같이 연습을 하고 문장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이 틀이죠. 이 틀인데 자, 일 번을 일단 보세요. 저, 저, 요거 없애고 버리고. 자, 그래서 <laughs> 일 번에 가시게 되면 자, 심심하다. 그럼 내가 오늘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시작을 하자라는 거? I'm bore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번을 갈게요. 영화가 재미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The movie is boring. 들어가는 거죠. 자, 삼 번을 갑시다. 같은 걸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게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은 같은 걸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가 뭐가 돼요? 주어죠. 주어가 어때요 지금? 길죠. 그러니까 뭐부터 시작을 해요? 가주어. 그쵸? 그러니까 뭐부터 시작을 하자? It is boring 되는 거죠. 자, 그래서 it is boring 뭐 하는 게? 투부정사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틀, 이틀, 이틀, 이틀 요거 하나 하고 자, 사 번을 가시면 그 사람이 날 지루하게 만들어. 이게 원래 동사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he bores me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동사 나오는 거. 그러니까 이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알아서 써먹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보고 얘가 심심한가? 그러면은 얘가 심심하게 만드나? 혼자 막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주는 주체는 뭐를 쓰고 ing를, 그걸 느끼는 감정은 ed를 이렇게 쓰시면 돼요. 내 친구한테 너는 정말 지루하기 그지없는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You are such a boring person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라고요. 그쵸? 되게 미안한 말인가요? <laughs> 너무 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He is such a boring person 되는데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 어떻게 돼서 ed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네 가지 틀 다시 갑시다. 능동 얘기하는 거 boring. 자, 느껴지는 거는 bored. 동사는 어떻게 돼요? bore라는 동사가 하나 있죠. 그런 다음에 투부정사는 어떻게 돼요? 이 자체가 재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작을 어떻게? It is boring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네 가지를 골고루 써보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네 가지 틀에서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안 들어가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자, 요렇게 가져갈 건데 모든 동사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른 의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번 나올 때마다 제가 의미 정확하게 드리고 그런 다음에 숙어들과 전치사가 다 다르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걔네들 설명드리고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일 번에서 사 번은 뭐가 들어가는 거 알아요? 그쵸? 지금까지 여태까지 했으니까. 그쵸? <laughs> 자, 그래서 bore란 단어가 들어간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 번을 갑시다.
이 번을 가시면 그 경기가 무지하게 흥미진진했어요. 자, 그래서 그냥 재미있는 게 아니라 막 손에 땀을 쥐게 했다라는 단어를 쓰고 싶으면 흐, 그쵸. 뭐를 써서 exciting의 종류를 써서 요렇게. 그래서 언제 얘가 써먹혀지는지를 찾아보셔야 돼요. 자, 칠 번 가시면 같이 갈래? 라는 표현인데 do you wanna come with us가 아니라 제가 괄호 쳐놓고 넣어놨죠. 같이 가는 거에 관심 있니? 라는 직역인 거예요. 그럼 관심 있다. 뭐를 쓴 얘기예요? 그쵸. interesting이나 interested를 쓰자는 얘기죠. 그쵸. 요렇게. 그래서 전부 다 얘가 ed, ed가 들어가는 거죠. 그쵸. 각각 좀 이따가 다른 의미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십일 번에서 보시면 십오 번까지가 피곤하다는 단어니까 뭐를 써서 tiring, tired가 되는 거죠. 자, 이것도요. tiring이라는 단어를 진짜 많이 쓰는데 우리는 뭐 하나가 익숙해요? I am tired. 이것만 익숙하죠. 그쵸? 근데 내가 하는 일이 나를 지치게 하는 일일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That is tiring 할 수 있는 거죠. 내 친구가 날 지치게 해요. 걔랑 얘기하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얘가 일단 얘기를 시작하면 세 시간을 얘기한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He tires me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얘네들 되고 얘네들이 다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bore란 동사, excite란 동사, interest란 동사, 그다음에 tire라는 동사가 있다는 얘기죠. 각각의 그 동사들에다가 ing하고 ed를 붙여서 의미를 부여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ing는 능동적인 느낌이고 ed는 내가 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문장을 만들어 본다라고 합시다.